여러분 반갑습니다. 골드 에디엠의 일일 시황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실시간 방송이 지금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유튜브, 아프리카 티비, 스위치, 프리켓, 퓨처스 티비 증권방송, 미쓰리 메신저에서 실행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가셔서 골드 에디엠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아, 우리 실시간 방송에 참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카페는 다음 카페가 메인 카페가 되고요. 네이버하고 두 군데서 지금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 자료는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고요. 저작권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주식 종목 상담은 유튜브에서 댓글을 처음으로 올려준 종목을 제가 가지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현 추세를 한번 알아볼까요? 현 추세는 지금 대세 하락 추세가 되겠습니다. 대세 하락 추세에서는 반등이 나온다고 보는데요. 이 대응 전략으로는 소액 단타로 지금 해보시는 게 여러분 자금을 지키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자, 종합주가지수가 이천육십일 점 사구인데요. 제가 이 상승 가격과 하락 가격 열다섯 개씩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가격은 참고로 제가 십 년 동안 연구했던 김매남 수열로 만들어진 가격들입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은 이 가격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대요. 일 차 상승을 하게 되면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칠 차로 상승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시고, 오 차까지 갔던 가격이 다시 떨어지게 되면은 일 차 자리로 되돌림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락을 가지고 이어질 때는 또 하락 일 차부터 십오 차 가격으로 마찬가지로 움직임이 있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가격 수열 가격을 가지고 봤을 때 복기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이 비교 분석을 해보시면 아주 쉽게 분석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여기 옆에는 이 코스피 일봉 차트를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코스피 일봉으로 한번 보게 되면요. 자, 코스피 일봉을 보게 되면 지금 하락 추세예요. 하락 추세가 지금 사 일 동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런 앞에 있는 산이 초록이 한번 나오면은 상승을 하게 돼요. 이 선보다 더 큰 초록이 나와야만, 높은 초록 산이 나와야 상승을 하는데요. 아직은 추세가 하락이다 보니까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에 따라서 이 반등이 요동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분봉을 보게 되면은 육십 분봉을 보면 일단은 육십 분 한 시간짜리가 계속 흔들리면서 지금 마지막에 올려놓고 끝났죠. 수급이 잠깐 매수 쪽으로 들어와서 끝내놨습니다. 그리고 선물을 보게 되면요. 코스닥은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시고요. 자, 선물은 이백육십일 점 육오의 종가를 형성을 해 놓고요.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일 차 자리 팔십과 사 차 자리 이백육십이 점 삼오 이 자리로 가지 않을까. 삼호를 돌파하게 되면은 칠 차 이백육십삼 점 공오 자리 이 자리에서 더 돌파한다 그러게 되면은 이백육십삼 점 사공과 그 다음에 이백육십사 점 이공으로 향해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선물 차트를 보게 되면은 선물 차트도 코스피 차트랑 거의 똑같아요. 어차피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이거는 자, 똑같죠. 똑같고 지금 이쪽에 연초록색을 돌파해야만 분홍으로 가는 겁니다. 분홍이 지금 하방으로 향해 있어요. 다만 이거 검정선이 이제 고개를 들어야만 상승으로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물은 이 작은 선이, 섬이 하나 더 보였죠. 보이다가 갔습니다. 참고로 차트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동영상을 제작해서 차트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차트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지 않아요. 제가 김매남 수열로 만들어서 실제적으로 리딩에 활용하고 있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시-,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보시고 싶은 분들은 아까 제가 말했던 이쪽 예, 유튜브부터 시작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공개되는 방송으로 들어오시면 차트를 보실 수가 있고 매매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옵션에서는 콜옵션과 풋옵션을 동시 양매수를 할 수가 있고 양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은 콜은 이백육십오, 풋은 이백오십오로 매매를 하시고, 나는 옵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하신 분들은 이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하는 가격들을 잘 보시고 이 가격대로 가는지 안 가는지 처음부터 교육을 받기 전까지는 옵션을 모의 투자를 하시든지 또 실제적으로 적어가면서 매매를 보시고 차트를 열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콜옵션을 보게 되면은 지금 콜옵션 이백육십오를 보자고 그랬어요. 지금 수급이 약간 들어와서 도찌를 만들어 놓고 지금 맞췄습니다. 이 가격을 넘어가려면은 이 연초록까지 오고, 연초록에서 급반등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쪽 예, 보라색까지 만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봉을 봐도 육십 분봉을 봐도 누워있는 장세죠. 지금 다 모아져 있어서 방향성을 지금 모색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풋옵션 이백오십오를 보게 되면요.
어, 일봉이 지금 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지금 핑크에서 맞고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게 되면은 연초로까지 이 간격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이 하나가 빨간 게 나왔는데요. 이 빨간 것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지지하고 올라가면은 상승, 이 빨간 거를 깨게 되면은 다시 하락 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여러분들이 이제 이 차트에 대해서 좀 잘 보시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들어오게 오시게 되면은 포지션이 없으면 삼 번이라고 치시고 인사 이렇게 하시면서 이, 진입을 하게 되면 일 번이라고 치시면 제가 또다시 자세하게 풀어서 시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숫자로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비트코인 가격을 다 뽑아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급, 급락에서 다시 삼백오십만 원대에서 백만 원이 다시 올라갔어요. 올라 급반등이 나와서 다시 지금 오 일 상승해서 조정하고 있습니다. 조정은 쌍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되면은 삼백, 지금 사백만 원을 지지하고 올라가게 되면 다시 여기 오늘 가격 사백삼십만 원대로 다시 W자를 만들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찍을 때는 지금 사백삼십사만 원이었는데 지금 사백사십칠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사백사십칠만 원이 삼 차짜리입니다. 이 가격을 돌파하게 되면은 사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칠 차가 사백육십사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칠 차까지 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 치고 올라갈 때 매수 한번 하시면은 수익이 날, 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암호화폐 이거 가상화폐에서 리플을 제가 강조하는데요. 삼백구십팔 원에 지금 상승을 하게 되면은 사백십사 원, 그 다음에 사백이십육 원까지 보시고 올라갔다가 다시 이것도 쌍바닥 찍고 반등 나오면 반등을 지지하는 선이 여기 삼백칠십 원, 삼백칠십 원하고 삼백오십 원을 지지하고 올라가면 또 다시 이 가격으로 되돌림으로 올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다우도 지금 이천, 저기 이천대, 이만 이천대를 깨지면은 추가 하락이 있고요. 이만 천 원까지 보겠습니다. 이만 사천 원을 깨지면 다우는 당연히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고요. 이 선도 보게 되면은 지금 굴곡을 만들면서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일 같은 경우 해선에서 여러분들이 오일하고 항생을 많이 볼, 보실 텐데요. 오일은 사십오 점 오구 종가를 형성하고 지금 아직 칠 일 동안 지금 하방을 이었어요. 여기서 반등이 한번 나온다. 수급이 들어와서 반등 나오면 연초록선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등선은 여기 십이 차 사십육 점 칠칠까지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항생은 제가 오늘은 못했고요. 다음부터 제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생하고 주식 종목은 추가해서 할 테고요. 금요일날 예, 제가 줬던 종목들은 장중에 제가 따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들 제가 이 좋은 가격들을 공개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소통을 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통해서, 아프리카 티비를 통해서, 프리케 티비 증권방송, 미쓰리 메신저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있으시면 공일공 이사사팔 공칠육삼으로 문자를 주시면 제가 전화를 드리고요. 이 정보를 제공하는 조건으로 여러분들 구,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제가 이 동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매매를 앞두고 일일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성투하시고요. 많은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